하코다테 2-2 1일차입니다. 하코다테만 있는 럭키피에로 와서 Chinese 치킨버거 세트 시켰고요. 치킨 내덩이랑 양상추 마요네즈 있고 감튀는 두꺼운데 부드럽고 양송이 스프랑 돈가스 맛나요. 햄버거 번이 진짜 맛있고 위에 깨가 킥이에요. 감튀 먹는 거 찍다가 머리카락 발견해서 당황한 제 기분을 대변한 카메라 앵글입니다. 감튀에 단백질 없다고 단백질 채워주는 서비스 감사하지 않아서 그냥 빼고 먹었어요. 쁘띠 메르베이유 가서 단호박 아이스크림 먹었는데 단호박 맛 진해서 맛있었어요. 도자기나 수공예품 팔고 작게 카페도 하는 하코다테 코게이샤 왔어요. 분위기 되게 앤틱하고 고즈넉하더라고요. 옛날 집 필수템 벽걸이 괴종시계도 보고 바람에 날리는 풍경 소리도 들었어요. 원래 가려던 카페가 닫아서 옆에 카페로 왔는데 여기도 분위기 좋더라고요. 멜론소다 한 잔 마시고 하치만자카 보고 트램 타고 45분 달려서 고료카쿠 타워 가는 중. 고료카쿠 타워 도착했어요. 미리 산 티켓 교환하고 꼭대기 도착해서 고료카쿠 공원 봤어요. 위에서 보는 풍경들이 전부 다 아름다웠어요. 청춘도 한 장 찍고 얘는 그냥 귀여워서. 승차 위치에서 기다렸다가 호텔 가는 트램 타고 하코다테역 왔는데 눈물 나는 광고판. 호텔 와서 당고 먹으면서 쉬다가 오코노미야키 먹으러 왔어요. 국룰 나마비루랑 부타 오코노미야키로 저녁 해결했습니다. 세븐일레븐 들려서 푸딩이랑 무쿠미 음료 마시고 2일차 끝!